이제 전기차 수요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자동차 업계가 최악의 상황을 우려하고 있는데, 우선은 높은 이자율로 인해 계획을 출, 축소하고 있는 건 마찬가지고 생각보다 투자한 것에 비해서 이제 돈이 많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모양새죠. 전문가들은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자동차 제조업체 투자 규모와 일치하지 않는다고 우려하는데, 그 대부분 전기차들이 또 증가하는 게 저가형이 많이 증가해요. 저가형. 또 이게 또 약간 안타까운 점이기도 한데, 전기차들이 지금 저가형, 저가형에 많이 치우치기 때문에 이 점도 아마 전기차의 보급에 굉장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비용은 거의 뭐 페라리 공장처럼 멋지게 만들어놨는데 거기서 나오는 것들은 싸, 싸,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싼 말이고, 싼 마이를 이제 원하는 가격들을 원하는 소비자들도 아직까지 너무 싼 거에 너무 치, 치중해서 생각보다 수익률이 안 나온다는 거죠. 일단은 포드랑 지금 여기 포드가 미국이랑 포드 지엠 그리고 스텔란티스, 지프 모두 뭐 협상도 있겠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쭉 미루게 했, 미루기로 했어요. 전기차 라인업을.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쯤에는 다 라인업을 바꾸기로 약속했다가 이제는 공장은 다 지어놓고 이천이십팔 년로 미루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전기차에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람보르기니 우라칸, 람보르기니 우라칸이라고 있죠. 유명한 그 에스유브이 말고 람보르기니 우라칸이라는 슈퍼카 브랜드의 이제 가장, 가장 보급형 슈퍼카가 다음에 또 내연기관을 달고 나온다는 소식이, 지금 우라칸이 단종되고 차기 이제 우라칸 단종됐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이제 마지막 생산 라인이 걸려 있는데 우라칸 차기형 또한 내연기관을 달고 나올 걸로 예상되면서 내연기관 플러스 이제 전기 트레인 이렇게요. 그러면서 이제 슬슬 사람들이 하이브리드로 방향성을 잡는 모양새. 하이브리드. 일단 슈퍼카 브랜드들이 계속해서 내연기관을, 내연기관을 쓰면 당연히 밑에, 밑에 그냥 일반 보급차, 보급 차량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슈퍼카가 어쨌든 간에 그 트렌드를 잡거든요. 워낙 비싸기도 하고 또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의 돈만 벌면 무조건 슈퍼카부터 사는 것처럼 기준을 제시하는 브랜드들이 전부 다 하나, 하나도 빠짐없이 사실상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내연기관의 중심으로 한 전기 모터를 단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서 당분간은 그 내연기관, 내연기관이 우세할 것이다. 근데 이제 기술력이라는 게 내연기관과 더불어 전기 느낌의 차량들이 계속해서 나올 것 같네요. 결국 전기차가 생각 이외로 보급형 시장에서 또 고전하고 있지만 고급형 시장에서 동시에 고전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기차의 지금 위기가 중저고 고가형 차량, 중가형 차량, 저가형 차량 모두 지금 위기가 발생하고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무슨 세그먼트와 그 연령대도 똑같고요. 연령대도 아시다시피 생각보다 이십 대 분들도 내연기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전기차의, 전기차의 향후 오 년간 잠깐 약간 좀 암울하지 않을까. 판매 대수나 매출액이나.